포켓몬빵.
아니, 디지몬인데요?
<laughs> 포켓몬이라고 써있는데요?
아니, 디지몬인데요?
7종류인데 이게 좀 유명하잖아. 초코롤빵? 그래서 이거를 2개를 샀어. 초코롤을 2개. 근데 난 이 빵 좋아했는데 치즈케이크. 이거 짱 맛있어.
나 이거부터 깔래.
예?
응. 내가 깔 거야 이거.
나 꼬부기 깔.
뭐가 나와야 좋은 건데 근데?
뮤랑 뮤츠가 나온대.
그게 희귀해?
그렇대? 그거 하면 뭐 이벤트 어쩌고저쩌고 있던데?
이거 내가 기사 봤어 이거 여러분. 이거 무슨 스티커인지 본다고 이거 빵 이렇게 막 훼손해놓고 그런다고.
야, 이거 먹고 싶어. 냄새 짱 좋아.
미친놈들. 어, 이거 옛날에 있던 그거야.
옛날 빵 다 들어온 거야.
어. 오, 야, 개추억이다.
와, 진짜 다 옛날 빵 똑같은 거 왔어.
우와, 이 새끼는 뭐지?
<laughs> 묵지보트?
<laughs> 우즈덤.
나도 깠어 하나.
와, 이 냄새 진짜 추억이야.
짠! 단대기.
단단해지기!
아, 개 싫어.
단단해지기. 뭘 개싫어.
여기다 놔.
토종차별하냐?
파이리의 화르륵 핫소스빵.
핫소스가 빵에 들어있는 거야, 그럼? 그건 아니지?
이거 약간 그 매운 피자빵 그런 거던데?
아, 그래? 옛날에 그거 생각난다.
어? 빵 때문에 살짝 빵 기름 때문에 살짝 보이는데 이거? 보여?
어쩔 수 없지 뭐 그거.
동그라미?
뭐야, 찌리리공이냐?
<laughs> 과연?
찌리리공.
찌리리고 100번이네, 100번.
찌공. 오.
빵 너무 귀여워. <laughs> 몰라.
뽀로로 뿌뿌뿌.
어, 푸린 귀엽다.
근데 색이 약간 다른데?
안 되나? 왜 이렇게 진하지?
어, 갑자기 모으고 싶어졌어 이거. 야, 옛날 생각 진짜 엄청난다.
그래서 요즘에 이거 빵 들어오면은 다 팔린대잖아.
오.
얘는 디그다, 걘 뭔데?
고스.
고스빵. 아, 이거 진짜 맛있어, 알아?
아, 그래?
딸기 카스타드 빵.
골다.
골덕, 고라파덕 진화.
고라파덕 진화.
얘는 딸기고 얘는 커스타드인가 봐. 다음 포켓몬은?
따라단딴딴 따라단딴딴 따라단딴 따라다라단. 피카츄. 아, 이 새끼 또 뭐야 이게.
오, 그래. 야, 그래도 중복 안 나온 게 어디야?
마지막 건 내가 깐다.
짠! 아, 에레브.
에레브 따라다란.
에레브는 마이플 스토리 아니야? 이것도 진짜 맛있는데. 이거 안에 초코칩 들어있거든?
맞아, 쬐깐한 거 들어있어. 피카츄.
어? 프리저!
어, 전설 아니야 얘?
얘도 전설 포켓몬 프리저라, 프리저. 깨쩐다.
옛날 전설 아닌가?
맞을 것 같은데? 넌 뭐가 제일 좋아?
나 찌리리공이랑 단데기.
왜? 왜?
심플한 게 귀엽잖아. 난 찌리리공이 제일 좋아.
그래? 나는 푸린.
푸리는 이제 양아치야.
왜?
재운 다음에 얼굴에 낙서하고 도망가잖아.
<laughs> 맞아. 너무 귀엽지 않아?
개양아치야.
부푸르르 부푸린 한 다음에 <laughs> 막 낙서하고 간다.
맞아. 맨날 싸움 다 끝날 때 와가지고.
쫄깃탱. 그래도 얘 이런 애 나왔다.
아, 옛날 생각난다. 진짜 옛날 그 실이다.
똑같이 나왔댔어. 옛날에는 멋모르고 스티커를 떼서 막 종이에 붙이고 이랬는데 지금은 모아야지 이렇게.
맞아. 지금은 안 되지. 아, 찌리리공이 너무 귀여운데?
이게 귀엽다고?
난 찌리리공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 진짜로.
표정이 너무 무서운데?
당연히 무서워야지 터지는데.
6개 더 구했다.
어떻게 구했나?
씨, 포켓몬 팝업 스토어 갔는데 거긴 들어가지도 못하고 빵만 사왔다.
잘했다. 내가 거기 힘들게 운전해서 갔는데 거기서 아무것도 안 하고 왔다. 그나마 이거라도 샀다.
6시간 기다렸는데 못 들어갔다.
빵줄도 존나 길었다.
빵이 두 종류밖에 안 남았다는 거야, 갔는데도.
맞아.
근데 얘랑 얘였어. 근데 얘가 남네, 근데. 인기 많아서 그냥 재고를 많이 해준 건가?
그러니까 넌, 아, 그렇겠다.
어.
스티커 코일.
코일이래, 코일.
아, 스티커 볼 때마다 이거 되게 추억 돋는다.
빠잉. 오, 찍스테일 근본.
귀엽다.
얘 오랜만이다.
슬리퍼. <laughs> 슬리피도 아니고 슬리퍼야. 아, 픽시다.
같은데?
개 귀여워.
픽시. 픽시. 거북거북. 뮤인데?
뭐래?
느낌이 왔어. 여기가 이름이거든? 이름 한 글자 다 봐라. 뮤. 여기 이름 아니네?
어, 알아.
아이씨, 아라리.
<laughs> 아, 니드런.
아라리. 내가 그래도 우리 지금까지 깐 거 중복 하나도 없어. 저번 거까지 해서.
난 아직.
귀엽쥬. 우리 은근히 많이 깠다?
중복 없네.
누가 제일 귀여워?
나는
마음에 들어. 난 얘. 찌리리공.
아직도?
난 찌리리공이 제일 좋아.
나는 푸린 그래도. 아, 픽시?
골라, 하나 골라.
픽시? 푸린.
푸린색 이거 아닌데.
뭔가 진하다 왜?
단대기. 얘도 좋아.
빙닭.
이렇게 전설 안 갔냐 얘는?
그치. <laughs> 뮤가 없어.
다음에 나온대.
다음에 또 있어 우리?
응.
<laughs>